프리우스고요. 프리우스 하이브리드입니다. 풀옵션 모델이고 지금 25년식 바뀌기 전에 좀 재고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고요. 외장 컬러가 이게 실버입니다. 프레셔스 메탈랑 좀 비슷하긴 한데 여튼간에 프리우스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일반 하이브리드도 연비가 21km 나와요. 거의 뭐 기름 냄새 안 맡아도 간다는 걸 좀 피부로 느껴보실 수가 있고, 풀옵션 모델은 뭐 인조가죽 시트에다가 뭐 ambient light, steering 열선, 통풍 시트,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더 좋아요. 스티어링 휠도 좀 작기 때문에 주행하기도 편안하고 오히려 시트 포지션도 좀 GR86만큼 낮기 때문에 스포티한 드라이빙도 좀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럼 A pillar 보면 슈퍼카급처럼 많이 낮죠. 그래서 좀 슈퍼카 같은 그런 느낌도 제공이 되고 좀 많이 좀 사이버틱한 그런 느낌도 제공이 돼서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습니다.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기본형 모델도 들어가 있어요. 아무튼 이 프리우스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뭐 C타입 충전구 2개, 뭐 애플 카플레이도 좀 유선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고 카메라 화질도 뭐 괜찮은 편이고요. 오토 홀드, 뭐 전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 2열에는 열선 시트는 없습니다. 2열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뭐 넓은 편이고요. 프리우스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